요즘에 우리 뭐 매일매일 우리 다문화 이 개념을 쉽게 뭐 볼 수 있고 들을 수 있는데 우리는 그 개념을 어떻게 정의나 뭐 설명할 수 있는지 궁금해요. 그 다문화는.
다문화 일단 일반 생활에서 많이 볼 수 있는데 약간 한국에서 국제화처럼 됐어요. 그런 단어처럼 됐어요. 그래서 사실 그렇게 생각한다면 그냥 cultural diversity, 여러 나라 사람들이 여기 <laughs> 살고 있다. 그냥 그런 단순한 개념인데 근데 학자로서 다문화 볼 때, multiculturalism 볼 때 그거 철학에도 있고 그리고 정책도 있습니다. 그 정책 면에는 그 나라가 그 cultural diversity 볼 때 여러 나라 사람, 여러 외국인들이 볼 때 그 사람들이랑 뭐 해야 할지 일단 정해야 되잖아요. 한국처럼 만약에 여기 왔으면 우리 문화, 우리 언어 배워서 우리처럼 하라. 로마에 왔으면 로마법 따라 하라. 그런 것은 우리 assimilation이라고 하고 있어요. 대표적으로 한국 그리고 프랑스 이러한 정책, 이러한 방식 따라하고 있어요. 두 번째 방식은 우리 통합, integration이라고 하고 있어요. 대표적으로 북유럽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통합 방식은 이민자들한테 가서 여러분들이 여기 왔으면 무엇을 필요한지 좀 알려주세요. 그럼 나라 쪽에서 그거 보고 결정하는 거예요. 이것은 허락할 건지 아니면 허락 안 할 건지. 그리고 세 번째 방식은 우리 다문화 multicultural 방식이라고 해요. 그 방식은 대표적으로 캐나다 그리고 호주 쪽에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방식은 우리가 여러분들의 diversity, 여러분들한테 여러분들의 문화적 차이 존경하고 우리한테 가치 있는 거라서 보고 있고 우리한테 무역할 때 외교 관계할 때 도움이 될 수 있다. 그래서 그거 그냥 키우자 그런 방식이에요. 그거 정책 면이에요. 철학 면에는 볼 때 우리가 민주주의 나라에서 태어났으면 모든 시민들이 똑같은 권리 있고 똑같은 obligation, 똑같은 의무 있는데 근데 실제로 생활 볼 때 그렇지도 않아요. 한국 같은 나라에서 많은 나라처럼 여자들이 군대 가지 않고 장애인들도 볼 때 그들이 예를 들어 시각 장애인 있으면 시각 장애인한테 똑같은 요구 드릴 수 없어요. 그들 위해서 무슨 뭐가 특별하게 만들어야 되니까 그래서 우리 사실 민주주의에서 우리 똑같은 권리, 똑같은 의무 있다고 볼 수 없어요. 다문화 면에는 오케이, 그렇다면 여기 다른 민족, 다른 종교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살고 있다면 그들 위해서 뭔가 특별하게 만들어야 된다. 무슨 특별한 권리 줘야 한다. 그런 philosophy예요. 그래서 단순하게 multiculturalism 철학 면에는 약간 egalitarianism 좀 다르게 보는 철학이에요.
왜 한국인들이 뭐 multiculturalism보다 그 cultural assimilation을 훨씬 더 좋아하다고 생각합니까? 만약 한국에서 그 외국인들이 한복을 입고 아니면 뭐 텔레비전에서 한국 문화를 할 때 한국인들이 그것을 보기 좋다고 생각해요.
아하.
아니요? 아니 뭐 다른 관점 있어요?
좀 어려운 질문. 사실은 그 한국 사람들이 assimilation 좋아한다 그런 부분, 그 로마에 왔으면 로마법 따라하라.
음,
그 한국 그 이거 unique하는 나라 아닙니다.
음,
프랑스에서 마찬가지 똑같은 원칙 연습하고 있어요. 프랑스에 가면 일단 Republican values 존경해야 합니다.
음,
그럼 liberté, fraternité, solidarité 그거 잘 이해해야 하고 잘 자기 생활에도 도입하고 사회생활도 할 때 잘 도입해야 한다. 잘 따라해야 한다. 뭐 그냥 한국에서 원래 homogeneous society 있다 보니까 그래서 이렇게 너무 다양성 받아들이는 거 쉽지 않다고 아마 그거 그냥 기본적인 이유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음, 음,
네, 근데 그거 많은 학자들이 그거 좀 안 좋다고 보지만 제가 그거 무조건 안 좋다고 보지 않아요. 프랑스에서 마찬가지 그거 뭐 안 좋은 생각 가지고 만든 게 아니라 많은 사람들한테 이렇게 뭐 똑같은 기회나 아마 주려고 해요. 그리고 마찬가지 한국에서 그럼 한국말 배워라 뜻을 그냥 그 저기 그 출입국 사무소 쪽에서도 마찬가지 사회 통합 그냥 코스들이 있어요. 그거 다 무료로 지원해주고 있어요. 그럼 저기 무료로 한국말, 한국 문화 조금 배울 수 있어요. 그래서 그거 무조건 안 좋다고 생각하지 않고 그렇게 그냥 했으면 언어도 하나 배우고 사회 통합 훨씬 더 잘 이루어지고 있고 어느 정도 더 잘 되지 않을까 싶어서 그래서 무조건 안 좋다고 보지 않아요.
음, 음.
근데 그 모든 것을처럼 예를 들면 모든 물건, 모든 우리 사회에서 거의 모든 것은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 달라지고 있어요. 칼 생각해봐요. 그 칼 가지고 다닐 수 없죠. 다들 이상하게 그냥 볼 거예요. 그죠? 근데 칼 없이 음식 먹을 수도 없어요. 많은 음식도 먹을 수 없어요. 그래서 칼 어떻게 사는, 칼 무조건 안 좋다고 얘기할 수 없어요. 그 칼 가지고 무엇을 할 건지 그것도 중요해요. 그죠? 불 마찬가지예요. 불 좋다 나쁘다 아니라 불 때문에 화재 날 수 있고 불 가지고 내가 음식 만들 수 있다. 그럼 불 좋다 나쁘다 아니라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 좋은 일도 되고 안 좋은 일도 된다. 그래서 마찬가지 한국 이민 정책, 한국의 assimilation 모델, 한국인들이 외국인 여기 왔으면 한국 방식 따라해야 한다. 그거 무조건 좋다 나쁘다 아니라 그거에 따라서 무슨 기대감, 무슨 효과 있는지, discrimination 있는지 아니면 그냥 더 효율적인 통합 원하는지 결국 그냥 그렇게만 평가할 수 있어요.
무조건 좋다 나쁘다 얘기할 수 없어요. 네.
이 답이 완전 맞는 말이에요.
일단은 <laughs> 칼하고 불 얘기해 주셔서 비유한 게 되게 인상 깊었고요. <laughs> 한 가지 물어보고 싶은데 우리 다음 세대에서의 다문화는 한국에서 어떤 모습일지.
네네네네네. 일단 제가 볼 때 그 다문화 아이들이 진짜 많아질 것 같고, 그래서 그 이렇게 길거리에서 다양한 사람들 보는 거 일반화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까 우리 영어로 얘기했을 때 대학교에서 그리고 학교에서 외국인들이 많이 그냥 보지 못했다. 내 생각에 앞으로 다음 generation 자기 classroom에서 외국인 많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제가 그냥 개인적으로 그냥 기대하는 게, 내가 방금 우리 다문화 미디어에서 다문화 얘기할 때 불쌍한 얘기 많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다문화 아이에 관련 문제, 그럼 기본적으로 오케이, 한국말 하지 못한다, 뭐뭐뭐 뭐지 못한다, 뭐뭐 때문에 그냥 하지 못한가. 근데 제가 알고 있는 다문화 아이들 우리 주변에 한국말만 아니라 두세 개 언어 벌써 해요. 어릴 때부터. 그래서 그런 약간 그 style up 다문화주의 한국에도 많이 볼 수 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그 사람한테도 많은 기회 줄 수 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진짜 중요한 거 그런 사람한테 leading role 줘야 돼요. 예를 들어 제가 연구할 때 그 연구 대상자 한 명 저한테 이런 말 주셨어요. 한국에서 왜 실리콘밸리 모델처럼 왜 실리콘밸리 모델처럼 도입이 불가능한가? 그럼 실리콘밸리 봐라. 저기 모든 CEO들이 원래 이민자 출신 사람이에요. 그렇죠? 지금 마이크로소프트 보세요. 그냥 CEO 원래 인디언 사람이에요. 한국에서 우리 아직 그런 사례 보지 못했다. 한국에서 대학교 등 그 회사 등 그 STEM 회사 등 아직 외국인들한테 그런 지도자 역할 주지 못했다. 그래서 앞으로 한국 사회 퓨처 다문화 모습은 그거에 대해 많이 달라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요.
<laughs>
윤서, 그 방금 전에 영어로 된 교육책에 대한 이야기 한번 다시 말씀할 수 있나요?
한국말로.
그 왜 교육에 대해서 그 책이나 책 그림, 특히 다문화 개념을 위해서 왜 그 그림이나 그것이 중요한지 뭐 한번 설명할 수 있어요?
일단 한국에서 다문화에 대해서 배우는 경우에는 이제 교과서를 통해서 학생들이 배우는 게 제일 처음인데요. 그래서 그때 친구들이 접하는 그림이 딱 봐도 누가 봐도 아, 토종 한국인처럼 생기지 않은 사람들이 교과서에 나와서 이 사람들이 다문화다라고 배우게 되면 그 한국 사람들은 딱 그냥 아, 정말 외국인처럼 생긴 사람들이 같이 사는 게 다문화구나라고 잘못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린 학생들이 자라서 언젠가는 사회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거고 그 친구들이 다문화에 대해서 조금 더 올바른 생각을 갖고 있으려면 교과서에 있는 그림을 고치는 그런 작은 일부터 바뀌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맞는 말이에요. 감사합니다.